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드디어 아이폰 11으로 갈아탔습니다. 박스부터 영롱하죠? 저는 64기가를 get했어요. 자, 이제 한번 뜯어볼게요. 잠시 비닐 뜯는 소리 감상하실게요. 짜잔! 이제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뿅! 퍼플의 아름다운 자태가 보이시죠? 진짜 보자마자 감탄. 색은 연보라색에 흰 물감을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린 색이에요. 너무 예뻐서 만지는 것도 두근두근하네요. 짠! 앞면은 블랙입니다. 너무 깔끔하죠? 자, 이제 박스 안에 뭐가 들었는지 볼까요? 이 종이 안에는 유심지 빼는 거랑 애플 스티커 등이 들어있는데요. 이 애플 스티커 너무 귀엽죠? 어댑터, 이어폰, 충전기선, 더 뒤져봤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자, 이제 박스를 치우고 켜볼게요. 와, 이 깔끔한 애플 로고. Hello. 전 세계어로 인사말이 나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제 언어도 골라주고 나라도 골라줄게요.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아이폰 11아 잘 부탁해. 아이폰 6s야 5년 동안 고생 많았어. 잘 가.